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봄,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이너웨어들을 소개해볼까 해요. 제가 직접 하나씩 입어보고 꼼꼼하게 고른 여덟 가지 아이템들입니다. 옷차림이 가벼워지면 이너웨어들을 좀 더 신경 써서 입게 되잖아요. 저는 평소에도 어깨가 드러나는 옷이나 이렇게 비침이 있는 옷들을 자주 입어서 브라탑이라든지 캡이 내장된 슬리브리스들을 자주 입는데요. 이번에 진짜 가성비 좋고 편한 이너웨어 브랜드를 알게 됐어요. 바로 라운테스입니다. 라운테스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오프숄더 브라부터 브라탑, 그리고 일상에서 입기 좋은 이런 슬리브리스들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캡이 내장된 슬리브리스인데요. 이거 속옷 대신 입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아이템들이 있으면 정말 쾌적한 여름을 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평소에 이런 기본템들을 아주 잘 입고 잘 찾아다니는 사람으로서 이번 영상은 진짜 찐 바이브를 담아서 재밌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코디들을 활용해서 이런 이너웨어들이 왜 필요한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름 되면 속옷에 땀 차고 그 땀 자국 남는 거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 근데 이 라운테스 제품들은 땀이 차도 불편하지 않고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편했어요. 그래서 전 운동할 때도 입거든요. 한번 테스트해보려고 운동할 때 입은 건데 캡도 되게 안정감 있고 땀도 잘 흡수되고 그리고 빨래하면 진짜 빨리 말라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저는 운동할 때 입기에도 괜찮은 템이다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편안하고 스타일도 더 살려줄 수 있는 라운테스 베스트 이너들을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템은 지금 입고 있는 데이데이 올인원 브라 러닝입니다. 이건 캡이 내장된 슬리브리스인데요. 이거 진짜 편해요, 여러분. 더운 여름에는 한 장이라도 덜 걸쳐야 시원하잖아요. 특히 속옷을 입지 않으면 그 해방감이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건 단품으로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그냥 한 장 입었을 때도 그냥 일상복 같아요. 저는 여름에 이런 슬리브리스 한 장만 잘 입거든요. 근데 이렇게 끈이 얇은 슬리브리스를 입으려면은 브라탑을 안에 입고 또 이런 슬리브리스를 입어야 돼서 살짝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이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이렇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이너템, 여름 되면 진짜 필요하실 거예요. 전 이 슬리브리스를 좀 다양하게 코디해봤는데요. 이렇게 가디건 안에 이너로 입어도 여리여리한 룩을 연출할 수 있고 그리고 데님에다가 이 슬리브리스 한 장만 툭 입어줘도 되게 멋스럽고 좀 쿨한 느낌으로 코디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컬러도 이렇게 그레이랑 블랙 있고 아이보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세 가지 모두 다 스탠다드하고 활용도가 되게 높은 컬러들이니까 만약에 한 장 사서 이 핏이 마음에 들었다 하시면 깔별로 쟁이시는 것도 저한테 괜찮을 것 같아요. 골지 슬리브리스라서 되게 쫀쫀하고 레이온 소재라서 엄청 찰랑거려요. 그리고 피부에 닿았을 때 촉감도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캡은 또 골지 소재가 아니라 좀 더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게 피부에 닿았을 때 자극이 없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밴드가 있는데 이 밴드가 신축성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몸에 딱 밀착이 돼가지고 이렇게 팔을 올리거나 이렇게 빵빵 뛰었을 때도 흔들림 없이 격한 움직임에도 되게 안정감 있게 가슴을 딱 잡아주는 그런 소재입니다.
그래서 그냥 일상복으로 입기에도 편하지만 산책을 간다든지 등산을 간다든지 좀 더 활동적인 일상을 보낼 때도 입기 좋은 슬리브리스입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부터 보여드릴 모든 제품들이 다 공통사항이에요. 그리고 되게 좋았던 거는 이 몰드가 아예 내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세탁할 때 빠지거나 도망가지 않아요. 저 도망간 캡들만 해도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캡이 내장되어 있는 슬리브리스들 중에 캡 모양이 되게 부자연스러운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러지 않고 되게 매끄럽고 이런 위쪽 들뜸이라든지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모양이 되게 예뻐. 그리고 넥라인이라든지 이런 소매 쪽 마감도 탄탄해서 마음에 들어요. 일상복으로 입기에도 좋고 운동할 때 입기에도 좋고 또 핏도 컬러도 다 베이직해서 여름뿐만 아니라 봄, 가을 이너로도 활용하기 좋은 활용도가 아주 높은 템들입니다. 이건 방금 전에 입은 거보다 네크라인이 좀 더 시원하게 파여 있어요. 근데 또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지 않게 가슴 라인이 드러나지 않을 정도로만 파여 있어서 여름에 이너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숙였을 때 보이지 않도록 마감이 좀 탄탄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시원해 보이고 멋스러운 룩을 연출할 때 이런 와이드한 유넥 이너 꼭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또 라운테스가 마음에 들었던 건 이런 이너들이 보통 프리 사이즈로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이즈가 나랑 딱 맞지 않으니까 속옷을 완전히 대체해서 입기에는 살짝 불안한 마음이 들었는데 이 라운테스 제품들은 네 가지 사이즈로 나와서 내 몸에 꼭 맞는 사이즈를 찾아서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핏이 진짜 저한테 딱이거든요. 전 에스 사이즈를 입으니까 제 몸에 모든 옷들이 다 잘 맞았어요. 이것도 역시나 되게 부드럽고 찰랑거리는 소재고 몸에 딱 달라붙는 핏이 아니라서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전 이 밑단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 배 부분은 가려주고 또 허리는 조금 더 잘록해 보일 수 있는 이런 언밸런스 기장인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뒤태가 진짜 킥입니다. 뒤태가 이렇게 시원하게 파여 있어요. 제가 또 운동에 되게 진심이잖아요. 얼마 전에 필라테스에 상체 운동할 때 이걸 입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등 움직임이 너무 잘 보인다고 코치하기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거 입으니까 너무 잘 보이고 좋은데요?
그래요?
네, 움직임이 다 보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아, 운동복이 아니에요?
운동복 아니에요. 이거 속옷 같은 거예요.
뭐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앞으로 상체 운동할 때 이 옷을 종종 입고 갈 생각입니다. 이거는 편하고 이런 걸 떠나서 디자인이 너무 예뻐. 디자인이 되게 시원해 보이고 이너로 입어도 좋고 전 이런 거 그냥 하나만 입고도 잘 돌아다니거든요. 하나만 입기에도 되게 멋스러워 보이는 그런 슬리브리스입니다. 그리고 엄청 날씬해 보이죠? 뭐 레깅스 위에다가 입어서 운동복처럼 코디해도 되고 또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편안하니까 홈웨어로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크롭 반팔 티셔츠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캡이 내장되어 있고요. 이런 크롭 반팔 티셔츠 입을 때 속옷 처리하는 게 은근 신경 쓰이거든요. 비칠 수도 있고 이렇게 팔을 들어 올렸을 때 티셔츠 사이로 속옷이 보일 수도 있어서 좀 신경 쓰이는데 소프트 밴드가 또 바디라인에 착 달라붙게 밀착을 시켜줘가지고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린다던가 방방 뛰거나 했을 때에도 안정감 있게 잘 잡아줘요. 러닝머신 뛸 때에도 진짜 안정감 있게 몸을 잘 잡아줘가지고 운동할 때 입어도 정말 좋은 티셔츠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전 일상복으로 이런 크롭 기장 반팔 티셔츠 자주 입거든요. 근데 이렇게 캡이 내장된 티셔츠는 처음 봐가지고 되게 신기하면서도 반가웠어요. 여름엔 데님이나 슬랙스 위에 단품으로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하이 웨이스트 팬츠에다가 셔츠나 가디건 걸쳐주면 좀 덜 부담스럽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슬랙스에 입은 건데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일상복 같지 않아요? 특히 블랙 컬러는 비침도 없어가지고 그냥 진짜 티셔츠 같아요. 여름에 속옷 안 입고 이 티셔츠 한 장만 입으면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 사이즈도 네 가지로 다양한데요. 저는 좀 핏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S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M 사이즈도 입어봤는데 M 사이즈는 허리 핏이 조금 더 넉넉했고 기장이 조금 더 길었어요.
워낙 스탠다드한 스타일이라 코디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운동복이나 편안한 일상복으로 한번 입어보세요.
여러분, 이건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top입니다. 이런 디자인으로 캡이 내장되지 않은 슬리브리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입으려면 안에 이런 오프숄더 튜브탑을 꼭 입어줘야 됐어요. 그러면 여기 튜브탑 튀어나오는 거 뭔지 알죠? 그리고 좀 답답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캡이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소재도 골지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짱짱해요. 이거 좀 보세요. 전체적으로 골지 소재지만 밑단이 한 번 더 짱짱한 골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탁 잡아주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막 꽉 잡아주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몸에 밀착돼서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스트라이프도 있고 블랙도 있는데 둘 다 예뻐요. 둘 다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전 지금 슬랙스에다가 블랙 top을 입었거든요. 이렇게 입고 그냥 가방 메고 외출하면 되게 예쁜 외출룩이 되고요. 컬러가 다양해가지고 아웃핏에 맞춰서 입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여기다가 셔츠 탁 걸쳐주면 그냥 여름룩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 top에는 화이트 데님 딱 입어주면 너무 깔끔해 보이고 예쁘잖아요. 그냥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은 top이고 이런 파임이라든지 크롭 기장도 다 적당해서 단품으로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top입니다. 그리고 겉은 골지 소재지만 몸에 닿는 부분은 또 면으로 되어 있어요. 촉감이 엄청 부드럽고 좋은 면으로. 그래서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피부에 자극이 없고 활동적인 운동을 하더라도 피부가 쓸린다거나 그런 걱정이 없어가지고 운동할 때 입기에도 되게 좋은 top이에요. 이너, 스포츠 브라 단품으로 다 입을 수 있는 활용도 높은 top입니다. 그리고 이런 오프숄더 top을 입을 때 꼭 필요한 오프숄더 브라. 그리고 지금 입은 것처럼 딱 달라붙는 핏의 옷을 입을 때에는 이 브라의 표면이 매끄러운 게 되게 중요해요. 뭐 셔링이 있다든지 뭐 장식이 있다든지 그러면은 이 옷에 다 드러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 브라는 표면이 엄청 매끄럽고요. 요거는 캡 위에 한 겹이 이렇게 덧대져 있어요. 그래서 두 겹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캡이 들뜨지 않도록 잘 잡아주고요. 이거는 컬러도 세 가지가 있어요. 블랙이랑 또 스킨 컬러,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화이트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서 세 가지 모두 다 활용도가 높은 컬러잖아요. 또 이런 거는 흘러내리는 게 큰 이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쪽 전체 라인에 다 non-slip 소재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까지 다 두 줄로 이런 쪽까지 다 non-slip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흘러내리지 않고 가슴을 되게 잘 감싸줘요. 착 밀착돼가지고 들뜸은 없지만 또 약간의 볼륨감은 있는 그런 오프숄더 브라입니다. 저 지금 화이트 컬러 착용하고 있는데요. 밀착력 테스트 해볼게요. 이렇게 띄어도 흘러내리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팔 들어 올려도 옆구리에 착 밀착돼가지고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이게 또 오프숄더 브라지만 끈도 주고 또 투명끈까지 줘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겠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오프숄더용이다 보니까 딱 밀착해서 입는 게 좋아가지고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에이 사이즈를 제외하고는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라탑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끈이 얇은 브라탑 진짜 즐겨 입거든요. 이런 여리여리한 탑에 그냥 브라끈 굵게 보이는 것보다 이렇게 얇은 끈으로 처리가 되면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이 그냥 속옷만 입으면 안 되고 슬리브리스를 하나 더 입어줘야 되는 가디건이에요. 그런 옷 있잖아요. 좀 얇고 비쳐가지고 슬리브리스를 꼭 입어줘야 되는 탑. 이게 딱 그런 옷인데 이런 옷 입을 때 속옷도 입고 슬리브리스도 입는 것보다는 캡이 내장된 슬리브리스 하나를 입으면 정말 편하거든요. 소재가 되게 쫀쫀해서 딸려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팔을 올렸을 때 슬리브리스는 딸려 올라가지 않아요. 엄청 쫀쫀하게 몸에 감기고요. 소재도 진짜 부드러운 소재예요. 부드럽고 쫀쫀한 소재예요. 여기 셔링도 잡혀있어서 볼륨감이 좀 더 풍성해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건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 브라운 컬러도 되게 고급진 브라운 컬러 아니에요? 제가 입고 있는 이것도 화이트 컬러 아니고 약간 아이보리 컬러인데 좀 크림 컬러 같은 컬러예요. 그래서 컬러가 되게 예쁘고 블랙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컬러 모두 다 활용도가 되게 높은 컬러들이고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이거 하나 입고 트레이닝 팬츠에다가 가디건 하나만 툭 걸쳐줘도 너무 멋스러운 코디가 가능한 그런 탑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컵의 형태가 따로 없고 좀 와이드한 메쉬 몰드로 짜져 있어서 바디라인을 잘 잡아주고 또 와이어 같은 게 없으니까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엄청 편해요. 겨울에서 봄까지는 시스루 상의 안에다가 비치게 입어줘도 예쁘고 여름에는 이거 하나 입고 얇은 가디건 하나 툭 걸쳐주면 코디 완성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거 진짜 꿀팁인데 저는 여행 갈 때 이렇게 캡 내장된 슬리브리스 진짜 많이 챙겨가거든요. 그 속옷을 날짜별로 챙겨가는 거 되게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빨래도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잘 마르는 슬리브리스를 가져가면은 밤에 그냥 쪼물쪼물 해가지고 널어놓으면은 그냥 다 말라서 다음날 바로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속옷 가져가는 개수도 훨씬 줄일 수 있고 짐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이거 밤에도 잠옷 대신에 입고 자도 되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조식 먹으러 가기에도 괜찮은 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많이 챙겨가는 거 추천. 저는 이제 곧 여행을 가는데 저도 요거를 여러 개 컬러별로 챙겨가면 너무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탑이 라운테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템이라고 해요. 이렇게 인기가 많은 템들은 이유가 있잖아요. 저도 입어보고 느끼는 건데 이너로는 이렇게 가볍고 쫀쫀하고 오래 입고 있어도 편안한 이런 템이 진짜 최고더라고요. 이것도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템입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탑도 비침이 있는 룩 안에 연출하기 좋았어요. 최근에 제가 이 탑을 입었었거든요.
이 top이 살짝 비쳐가지고 이 슬리브리스를 안에다가 입으니까 딱 예쁘게 코디가 되더라고요. 블랙 시스루 그런 룩에는 이 블랙 컬러 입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핏도 핏인데 소재가 되게 얇고 가벼워가지고 착용감도 좋고 활동성도 되게 좋아요. 입어보니까 왜 추천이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저도 추천드립니다. 이게 또 끈이 되게 얇아요. 그리고 속옷끈 같지 않아서 보이게 입을 때에도 민망하지 않아요. 이것도 세탁하기 되게 쉽고 진짜 잘 말라요. 지금 화이트 컬러 안에 입고 있는데요. 입었을 때 이 부분이 위쪽까지 올라와서 부유방이 도드라지지 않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역시나 뭐 팔을 올렸을 때도 전혀 딸려 올라가지 않는 거 보이시죠? 진짜 쫀쫀하고요. 엄청 가벼운 소재입니다. 그냥 단추 다 잠궈가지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네크라인이 시원하게 파여있으니까 이런 가디건 하나 툭 걸쳐주고 뭐 이렇게 가볍게 산책을 간다던가 아니면은 뭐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편하니까 이렇게 홈웨어로 입고 있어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슴선이 적당히 파여서 부담스럽지 않고요. 이게 딱 밀착이 되게 마감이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안정감이 있어요. 이렇게 숙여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뭐 이것도 사이즈가 딱 맞아야 안정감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것도 네 가지 사이즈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니까 체형에 맞게 사이즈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핏한 이너 가지고 있으면 뭐 운동복으로 입을 때도 좋고 이런 이너로도 활용해도 좋고 여름밤에 산책하다가 더워가지고 이렇게 밤 공기 딱 맞아도 좋고 그리고 이런 이너를 또 어떻게 활용하면 좋냐면요. 이렇게 많이 파여있는 이너가 필요한 아우터들이 있어요. 이런 여름 반팔 자켓들 입을 때 반팔티 위에 입는 것보다 이런 top 위에다가 딱 입어주면 훨씬 더 그 시원한 맛이 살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더 멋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블랙 자켓 안에는 이런 블랙 슬리브리스를 입는 거죠. 그냥 라운드 티셔츠 같은 거 입어주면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이런 이너들을 한번 활용해보세요, 여러분. 이건 테스트웨이 어깨끈 crop top입니다. 쫀쫀하고 바디에 밀착되는 핏이고요. 조금 섹시한 스타일 좋아하신다면 이 crop top 추천드려요. 들뜨지 않고 딱 붙어서 이너로 입기 너무 좋은 템이고 가슴 부분도 적당히 파여 있어서 가디건 입을 때 열어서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사실 전 이런 거를 단품으로도 잘 입어요. 뭐 한국에서 단품으로 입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해외여행 가서 좀 화려한 스커트에다가 이런 top 하나 딱 입어주면 되게 멋스러운 휴양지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왜 섹시한 스타일이라고 했냐면 이거는 백라인이 포인트예요. 두 줄의 어깨끈이 등 라인으로 쫙 이어져가지고 등 라인도 되게 예뻐 보이고 좀 섹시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리고 바디도 좀 더 안정감 있게 잡아줘요. 이것도 역시나 격한 움직임에도 딸려 올라가거나 하지 않고요. 이렇게 팔 들어 올렸을 때 하나도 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역시나 이렇게 뚱뚱뚱 뛰어도 하나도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운동할 때 입기 너무 좋고 뭐 필라테스, 요가, 헬스 할 때 다 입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사이즈도 네 가지라서 선택의 폭이 다양하고요. 어, 너무 타이트한 게 싫다 하시면 한 사이즈 up해서 입는 거 추천드려요. 근데 저는 완전 딱 붙는 핏을 좋아해서 S 사이즈로 입었습니다. 특히 이 top은 트레이닝복으로 코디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시원한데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코디해도 예쁘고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고 그래서 활용도가 아주 높은 top입니다.
여름밤에 이런 이너 입고 윈드 자켓 하나만 탁 걸치고 밤 산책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덟 가지 제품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또 이너에 걱정이 많아지는 계절인 만큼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는 이너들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편안한데 가슴 라인까지 잘 잡아주고 또 옷핏도 잘 잡아주는 이너들을 찾고 계셨던 분들께 라운테스 제품들 추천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이런 탑들이 프리 사이즈로 많이 나와가지고 사이즈가 좀 아쉬운 경우가 있었는데 이 라운테스 제품은 네 가지 사이즈로 있어서 본인에게 꼭 맞는 사이즈를 찾아서 입으실 수 있다는 거, 그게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전 평소에도 이런 탑들을 아주 즐겨 입어서 이 라운테스 제품들이 저한테 굉장히 유용했어요. 올여름 교복템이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라운테스 제품들이 원래도 가격이 착한데 그 더보기란 링크로 구매를 하시면 더 좋은 혜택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해요. 더보기란 꼭 확인해 주시고요. 라운테스에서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해 주셨으니까 이벤트도 꼭꼭 참여해보세요.
시크 어반 크롭 브라탑과 데이데이 올인원 브라 러닝 중 하나 선택 가능하고요. 귀여운 파우치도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운테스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말고도 정말 다양한 탑들이 있거든요. 속옷이나 이너웨어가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꼭 확인해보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